안녕하세요. 러셀 영통에서 정규반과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영남대학교 의예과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박우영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물리학 일과 지구과학 일을 선택하였습니다. 성적은 국평에서는 이, 이, 삼, 일, 일, 수능에서는 일, 일, 일을 받았습니다. 취약한 과목을 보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과목을 균형 있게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바자간의 표준 시간표에 맞춰 어떤 시간엔 어떤 과목을 할지 미리 정해두고 그 교시가 지나면 과목을 바로 바꿨습니다. 만약 생각한 만큼 공부를 하지 못하였다면 쉬는 시간을 이용하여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루틴 덕분에 수능 때 어느 과목 하나에서 미끄러지지 않고 전 과목 커리어 하이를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능 당일을 가장 특별한 날로 인식하는 것을 최대한 막으려고 했습니다. 평소에 공부하던 날과 다르다고 인지하는 순간부터 실수가 나오는 편이라고 생각했기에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다라는 생각을 갖고 시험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실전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처럼이라는 말대로 했던 것 같습니다. 혼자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가장 멘탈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부해 나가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담이 적어졌고 공부하던 도중 멘탈이 흔들리는 일이 적어진 것 같습니다. 나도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시간표가 수능 시간표와 비슷한 것이 습관 형성에 좋았습니다. 또한 매달 시행하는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능 전날 저녁부터 당일까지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시뮬레이션을 돌릴 수 있어서 수능날 더욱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승강반 제도 덕분에 시험 볼 때 더 열정적으로 응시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시험을 보고 생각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앞으로의 학습 방향에 대해 상담해 주셔서 끝까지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또한 수능이 끝나고 원서를 넣을 때까지 신경 써주셔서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고 많은 변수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잘 버텨낸다면 원하는 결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과정 속에서 생기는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수능이라는 긴 레이스를 끝까지 달려가서 꼭 원하는 결과를 얻기 바라겠습니다.